자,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오늘 포럼의 주제는 저출산 고령화 시대의 문화교육의 역할, 이런 걸 가지고 저희가 포럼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나 올해 트렌드에는 10대 키워드로 돌봄 경제가 뽑혔잖아요. 한국 연구 결과에 따르면 2042년이 되면 돌봄을 위해서 필요한 사회적 비용이 약 45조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있어서 문화복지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포럼을 통해서 이 시대의 문화예술 교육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 귀한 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멀리에서 오신 우리 충청남도에서 오셨죠? 네. 지역 각각 15개 시군 각 지역에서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이 되시고 가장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체감도가 높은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는 우리 청년 세대가 출산과 결혼과 여기에 대한 기대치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국가에 대한 어떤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겠죠. 국가에 대한 희망을 충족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인식조사에 따르면 일을 우리 지금 청년들은 일을 우선순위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기를 청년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학부모들이 선호하는 돌봄 프로그램은 뭐가 있을까요? 자, 1위는 체육입니다. 그리고 2위는 문화예술교육입니다. 3위는 심리정서, 4위는 디지털 교육, 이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양질의 교육 프로그램이 왜 중요한 것일까? 방임처럼 어린 시절에 돌봄을 받지 못하고 자란 아이들한테는 양질의 아이들보다는 양질의 교육을 받고 자란 성인이 되었을 때 이 아이들은 높은 소득도 얻을 수 있지만 추가적으로 비인지 기능이 따라와서 이 아이들한테 엄청난 성과를 초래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이 초기 돌봄 비용에 대한 투자가 장기적으로 국가 정책에 더 큰 이득을 가져다 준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75세 이상에서 80세 넘는 어르신들하고 65세에서 75세 들어가는 어르신들하고 이런 분들의 생활 패턴이 다릅니다. 그런데 지금은 고령화 시대에 들어가면서 어느 세대가 많이 들어가 있을까요?
65세 이상의 노인 세대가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에 대한 정책은 지금과하고는 맞지가 않겠죠. 지금은 AI 시대이고 인공지능 시대로 돌아왔는데 아직도 똑같은 프로그램을 돌리면서 우리나라 고령화 시대를 책임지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은 하루빨리 바꿔줘야 될 것이며 고령화 시대에 우리가 갈 수 있는 것을 찾는다는 정책을 빨리 개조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2042년에는 노인 돌봄 인력이 최대한 150만 명이 부족할 것이다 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노인뿐만 아니라 돌봄 노동자의 역할 강화와 스트레스 편리 지원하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지원에도 문화예술교육의 역할이 더욱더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정책, 노인 프로그램을 본다면 지금까지도 70년대, 80년대 하고 있던 이런 프로그램을 지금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노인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이 변하지 않는 문화정책 그리고 예술교육, 우리가 이걸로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지금 고령화 시대를 접어들었고 고령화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여기에 대한 대안이 대체적으로 나오지 않았다. 오늘 포럼에서는 이걸 찾아서 그리고 앞으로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포럼 주제가 돼서 안건이 나와서 그리고 토의 제목이 돼서 여러분들하고 많이 토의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문화예술교육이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서로 간 소통이 되고 지역사회 활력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자리를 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기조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충청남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충청남도
화이팅!